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나입니다. 아, 정신없어. 저는 이제 집에서 애들을 미용을 직접 해주거든요. 왜 또 여기 앉아. 집에서 미용을 직접 해주는 이유가 얘가 첫째인데 미용실만 갔다 왔다 하면, 미용만 받았다 하면 애가 우울감이 커져가지고 집에서 밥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용을 해주니까 조금 안정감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항상 <laughs> 제가 미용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이제 곧 아기가 나오기 때문에 완전 만삭 때는 못 해줄 것 같고 지금 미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저번에 여동생이 왔을 때 몸 털은 다 밀어줬거든요. 얘네가 워낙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몸털을 밀어줬는데 아직 얼굴 정리를 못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얼굴 정리를 해줄 건데 얘네가 강아지 털이 막 이렇게 날리다 보니까 지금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스크를 썼고 귀나 다른 데는 할 게 없어요. 목욕도 미리 다 해가지고 여기 그냥 이렇게 사자처럼 좀 자라서 못생긴 이 얼굴을 조금 이렇게 <laughs> 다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쓰는 가위는 요거랑 바디온 틴닝 가위랑 그 다음에 애기들 털 밀 때는 얘가 좋더라고요. 이발기. 집에 아예 이렇게 다 이발기랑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위는 총 2개를 쓸 거고 오늘은 이발기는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논슬립 패드라 애기들이 미끄러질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고 이제 청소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웬만하면은 얼굴 정리할 때는 틴닝 가위 하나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틴닝 가위 하나 쓰는 게 제일 깔끔하고 초보가 하기에는 좋더라고요. 가위 자국이 많이 안 남아서. 안 다치게 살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덕구가 도와줘야지. 아구 잘한다. 우리 덕구 아구 잘한다. 그치. 아이고, 귀 조심. 상구가 형아 힘내래. 엄마가 빨리 끝내줄게. 그래도 우리 애들이 털이 엉키는 게 없어서 왜 포메를 이렇게 관리하냐 하겠지만 저희 애들은 워낙 더위를 많이 타서, 물론 봤을 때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강아지들 더위를 많이 안 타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저희도 진짜 좋은 스파샵 막 이런 데도 예약해서 강아지 데리고 맡겨놓고 막 이랬는데 오히려 그렇게 갔다 오면 더 힘들어하고 집에서 그냥 잠깐 저랑 이렇게 해주는 거를 오히려 더 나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야, 엄마한테 안길 거야. 근데 엄마가 안기면 덕구 뒤를 못 보는데? 옳지. 그렇게 있어. 엄마한테 안겼어, 우리 애기. 엄마 빨리 해줄게. 어이구 잘한다. 어구 잘해. 어구 잘해. 너무 많이 자랐죠? 귀 쪽 털도 귀 이렇게 잡고. 아니야, 귀가 무서워서 그러지. 소리가 커서. 엄마 빨리 해줄게. 아이고 잘했다. 자, 이제 반 했네. 반만 더 하면 돼요. 응? 다 하고 상구 해줄게. 상구도 해줄게. 형아 끝나면. <gasps> 많이 괜찮아졌네. 많이 깨끗해졌지요. <gasps> 얼굴 조그만해진 거 봐. <laughs> 엄마 이거 해주고 만져줄게, 상구야. 형아, 머리만 금방 해주고. 옳지. 옳지. 그렇게 앉아있어. 엄마 가까이 와서. 옳지. 다치니까 엄마 조금만 협조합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어구 잘해. 어구 잘해. 빨리 끝내. 이제 점점 하품 나와 하기 싫어서. 엄마가 손이 조금 느려. 미안해. 옳지. 덕구야. 엄마 봐봐. 반 정리됐네. 엄마 반 빨리 해줄게. 아구 예뻐. 잠깐만. <laughs> 넌 기다려. 저 마스크 가서 저거 가지고 놀아. <laughs> 이거 다 하고 우리 애기 수박 줄게, 엄마가. 당근 줄까, 수박 줄까? 뭐 먹을래, 우리 애기? 당근? 수박? 어떤 게 더 좋아, 우리 애기는? <laughs> 아, 지금 아니고, 상구야. 미용 다 끝나면. 덕구야. 된 거 같은데? 동글동글? 그치? 그만할까, 이제 힘든데? 아니야, 더 해줘? 더 해줘, 아까? 끝났어? 응. 했네. 아니야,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앉아. 그대로 앉아. 옳지. 앉아서 엄마 기다려야지. 옳지. 얼굴이 반쪽이 됐네. 응? 우리 애기 가만히, 어구 예뻐. 어구 예뻐. 털복숭이가 많이 정리됐어요. 그쵸? 상구야. <laughs> 상구도 반 예뻐졌네, 여기. 엄마 여기도 얼른 밀어줄게요. 아구 예뻐. 아구 착해. 덕구야, 안 돼. 어이, 끝났는데 왜 간식 안 주냐고? 상구까지 다 끝내야 주지, 엄마가. 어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야 할 게 남았지? 엄마 앉아봐. 옳지, 가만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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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상구. 고생했어요. 이제 엄마랑 씻자. 고생했어. 아, 그 잘했어. 끝! 당근 먹을 사람, 아, 사람 아니구나. 당근 먹을 강아지. 당근? <laughs> 당근? 상구, 당근 줘요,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이 어딨지? 당근 여기 있네. 엄마가 당근 사왔지. 당근? 똥물을 쓰면 다 깨끗하게 닦아준다. 엄마가 당근 주기로 약속했지요. 당근. 어야, 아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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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당근 줘요. 우리 애기 예쁘게 했으니까. 더 켜가 먼저. 아, 덕구, 상구. 아, 맛있게 먹어. 귀여워. 첩이 맛있을까?
아니, 먹어. <laughs> 먹어, 먹어. 상구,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없어요? <laughs> 내일 또 먹자. 아, 또 줘. 저기 가서. 없어, 없어. <laughs> 귀여워. 없어, 거기 가도 안 돼, 안 돼. 왜 한숨 쉬어? 형아도 다 먹었나 보다. 뭔 소리 내는 거야? 아, 이뻐. 야, 상구. 엄마? 엄마? 이리 와. 오구, 이뻐. 오구, 이뻐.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나입니다. 지금 딱 봐도 정신이 없는데. <laughs> 밑에서 왜 싸워 또. 오늘은 저는 이제 집에서 애들을 직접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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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고 오야 오야 저요. 잠깐만 얘들아, 엄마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